맘마도 먹어야지. 계란. 알았어, 아빠 먼저 먹어.
네, 네, 자, 또, 아, 자,
응?
또, 빵, 개, 쪼까,
자, 아들, 맘마 먹자.
엄마, 아빠, 엄마,
으라차. 맘마. 계란이 그냥 좋아, 그냥 아주. 너 이렇게 계란만 먹으면 아빠가 <laughs> 쪼개줘야지, 자식아. 맘마도 먹어야지, 아들. 맘마. 응, 자. 응?
김,
김? 자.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응? 야, 둘이 먹기 어딨어. 아들, 그 속전속결이야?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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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맘마 먹고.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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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맘마. 여기. 야. 그래서 아빠가 맛있는 걸 먼저 못 줘요. 응? 아? 불고기, 불고기, 아, 맘마, 아, 아들이 먹으려고? 자, 응? 암 하고 먹어야지. 아, 어이구, 잘 먹는다. 이번엔 계란? 자. 암 하고 잘 먹는다, 우리 아들. 자.
엄마,
너무 잘 먹는데. 자, 밥.
남,
자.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물, 물,
응, 알았어. 불고기 먹고. 줄게.
물.
물. 물 줄까요?
에.
어, 그래. 물 달라고 그 순간에 먹는 거야? 아니, 이것도 먹고 밥도 먹고, 아들. 이런, 못 말려, 하여튼. 웃는데?
물, 물.
아, 불고기. 요거는 야채, 덮밥인 것 같은데. 아, 김. 요거 불고기. 헉, 불고기. 아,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아빠바.
안녕하세요. 마마. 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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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
아들, 사람들이 오해해.
아, 불고기 앙. 뭐 하고 있어? 불고기 앙. 맘마부터 먹을까? 맘마 앙. 불고기. 아, 어우, 너무 잘 먹어, 아들. 역시 우리 아들이야. 응?
우주,
응? 버스.
우주,
버스. 아이고, 떨어뜨렸네. 닦아줄까요?
네,
닦아줄게요. 닦았어요. 조심히 잡고 있어요, 이제.
응, 아빠도,
하트, 하트 있어? 아, 곰이 하트를 안고 있네. 그래, 앙.
우주,
맘마 앙. 아, 먹고 있구나.
꼬마,
까망. 아? 자, 불고기 또 앙 할까? 불고기 앙. 아, 싫어? 그러면 이거 앙 할까?
응, 안녕,
아, 싫어? 불고기. 아니야, 한 번 더 먹어줘. 한 번 먹어줘. 한 번 좀 먹어주세요. 제발. 아빠 부탁.
아방, 바방,
아, 물 줄까, 그러면? 물 줄까? 이거 먹고 물 먹자. 아빠 물 가져올게. 물이 떨어지고 말았어요.
컵, 소독,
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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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물. 자.
아빠고, 아빠고, 아빠.
아빠가 물 다 떨어졌지? 아들 맘마 암. 아. 불고기 먹고 계란 먹자. 아. 계란. 그래, 봤어. 무서워. 따라해.
물, 물,
물? 물 더 먹으려고? 아이고, 떨어졌잖아. 물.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아. 불고기. 후루룩. 그래, 후루룩. 불고기 앙. 호로록. 아, 맛있다.
물, 물.
물 쏟으면 안 줄 건데. 엄마, 아.
안녕.
불고기, 불고기, 불고기. 불고기, 마지막 불고기. 많은데, 마지막 치고는. 아,
물,
물? 김하고 밥 이거 하나 먹고.
물.
물? 내려놔요. 얘도 내려놔요. 아직 들고 있을 힘이 없구만요. 자.
물, 물,
밥 먹고?
또,
밥 거의 다 먹었으니까 요것만 먹고 물 줄게. 아? 아, 이건 싫어? 이거 먹고 계란 하나 줄게.
물, 물,
계란. 이거 먹고 계란.
물,
아, 골고루 먹어야지. 골고루 먹어야지. 아, 싫어?
마,
김밥?
남,
김밥?
아,
김밥.
물, 물,
알았어. 이거 한번 먹고 물 줄게.
예, 아, 아, 물, 네,
아. 그럼 이거 먹어. 이거 먹고 물 줄게. 알았어. 됐어.
너,
아. 목 맥히니까 이거 한번. 아. 이거 먹으면 계란 줄 건데? 계란 먹을 건데? 이거 먹고 계란. 계란. <laughs> 진짜 싫어하는구나. 아들 물 달라고 해놓고 맨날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아?
하나,
응?
응? 아?
아?
<laughs> 어? 어, 그래.
아버가 아니야, 아빠.
끝이야? 요건 안 먹어? 골고루 먹어야 되니까 요거 한 입. 아? 이건 별로야, 확실히.
아니요, 까까.
다 먹었어?
에.
잘 먹었습니다 해야지, 그러면. 잘 먹었습니다. 숟가락 여기다 놓고요. 아이고, 아이고.